안녕하세요. keymeTV의 키미입니다. 오늘은 고정익 드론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소닉 모델에서 나온 CF 윙입니다. 자, 이렇게 아래쪽의 모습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왼쪽 날개와 오른쪽 날개가 있고요. 일단 왼쪽 날개에 이렇게, 이 위쪽에 서보가 있고 이 날개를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동체는 카본으로 튼튼하게 제작되어 있고요. 이 뒤쪽에 모터가 달려 있어서 푸시 타입입니다. 자, 이제 이 막대기를 여기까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다. 그리고 이제 이 막대기를 이 둥근 구멍에 넣고 이 서보 선을 이 네모난 구멍에 넣겠습니다. 선 동그란 구멍에 이어서 반대쪽으로 빼주고, 그리고 서보 선도 넣어서 이렇게 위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다 되면은 자석으로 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반대쪽도 이렇게 이 둥그란 구멍에 이 막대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쑥 들어가고, 그리고 이것도 네모난 구멍에 서보선을 넣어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쑥 들어가란 말이야. 됐다, 더 들어가. 이렇게 넣어주고, 왜 안 되지? 이렇게 끼웠고요. 이제 날릴 때는 이 프로펠러를 이 모터 이렇게 끼워서 하겠습니다. 지금은 끼우지 말고. 자, 그리고 이 기체는 이쪽 수직꼬리 날개에 서보를 더 추가할 수 있지만 저희는 추가를 안 해서 이 모터와 이 aileron 양쪽에 이렇게 있어서 3채널입니다. 그리고 이 노란 색깔 배터리 선에 이 11V짜리 배터리를 연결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쪽 모터에서 이렇게 모터 선에도 이렇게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양쪽 날개의 서보 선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수신기를 이게 수신기입니다. 그리고 보통은 4채널이라 5채널이 보통 평소 비행기인데 이 비행기는 3채널이니까 이 스로틀 그리고 aileron을 상하 좌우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비행기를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아랫면, 뒷면, 앞면입니다. 그리고 이 비행기를 더 멋있게 꾸미기 위해서 이 스티커를 붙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출발! 짠! 이렇게 스티커를 붙였고요. 이렇게 붙였습니다. 일단 윗면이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옆면도 이렇게 붙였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 조종기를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